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5월 7일이죠. 여러분들과의 디아이 최근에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반도체 관련 핵심 종목인 디아이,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 횡보하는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차트가 이렇게 주가가 반등할 때 거래 대금이 들어온 이후 눌릴 때는 거래 대금이 없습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 없이 주가가 눌리고 나니까 다시 한번 거래 대금 들어왔을 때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게 보이실 거고요. 지금 주가가 횡보하는 시점에도 이렇게 거래 대금이 말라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음봉을 결국에 만들긴 했지만 이 거래대금 대부분이 주가가 올라갔던 이 윗꼬리에서만 발생을 했습니다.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장 초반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때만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는 거래대금이 말라있죠. 이렇게 단순히 일봉으로 만들어진 이 음봉만 보고 거래대금이 조금 들어오면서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결국에 만들어진 모양새는 음봉이지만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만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오전장 이후에 주가가 눌리는 동안에는 빠져나간 거래대금이 전혀 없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음봉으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양봉으로 해석해야 될 일봉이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대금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때는 단순히 만들어진 일봉만 보고 해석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분봉으로 이 일봉이 만들어지는 동안에 거래대금이 어디에서 터졌는지 그리고 빠져나간 거래대금이 있는지 디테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뿐만 아니라 주가가 눌리는 동안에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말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관련 일정들이나 재료가 조금 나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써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가장 핵심이 이 거래대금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시는 이 17,500원대 이 지지라인을 거래대금과 함께 이탈하지 않는 이상에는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에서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디아이 쪽으로 몰려주었을 때 일정과 함께 몰려주게 된다면 이 시기가 맞물렸을 때는 전 고점인 이 25,000원대를 뚫어주고 신고가를 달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지금 일단 첫 번째로 반도체 관련 일정들입니다. 이 일정들. 반도체 섹터의 전체적인 일정뿐만 아니라 디아이 개별적인 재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당연히 주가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디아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개별적인 기업 분석뿐만 아니라 이 반도체 섹터 전체적인 일정들과 이 순환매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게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들어왔던 수급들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모두 정리를 해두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디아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이 보고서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디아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100% 무료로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일정들 모두 알아두시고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 여부 이런 부분들 체크해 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디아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YC와 대원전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고요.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장전인 8시 46분에 제가 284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YC와 대원전선 장중에 각각 14%와 28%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수하시는데 어려움이 절대 없으셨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도 타점 끝까지 책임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시작한 흔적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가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발이 완료되게 되었을 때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관련 종목의 핵심적인 종목으로 자리 잡으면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5월달 중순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과거 이력을 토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과 함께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테마가 살아있는 당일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안에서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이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렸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